안녕하세요. 의왕 블루나인 최영환입니다. 오늘 LPG 개조할 차량은 SM7 RE 모델이에요. 인터넷에 이 차는 가스를 개조를 하면 헤드가 잘 나간다 뭐 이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LPG 개조를 좀 기피하는 그런 차종인데요. 아직 저희 의왕 블루나인에서 작업한 차량이 뭐 이 차 빼고 한 얼핏 생각나는 게 5대, 6대? 뭐 그쯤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직까지 엔진에 어떤 문제가 있었다고 연락받은 적은 없어요. 네, 그래서 개조를 여러 가지 모델을 LPG 개조를 하고 있는데 엔진마다 각각의 어떤 그 엔진의 특성이라는 게 좀 있어요. 어떤 차는 어떤 부분이 좀 다른 엔진에 비해서 좀 튼튼하고, 어떤 부분은 또 다른 엔진에 비해서 좀 취약한 부분이 있고, 어쨌든 LPG 개조를 해서 헤드가 나갔다는 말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는 그런 사례가 있다는 거거든요. 뭐 그 원인이 뭔지는 몰라요. 헤드가 나간단다, 여기까지만 있고 그 왜 나갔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 분석은 안 돼 있지만, 어쨌든 에쿠스나 체어맨처럼 그냥 굉장히 많이 하는 차량에 비해서 다소 좀 신경이 쓰이는 모델인 거는 맞아요. 예, 그리고 또 작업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기 때문에 작업 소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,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지만 제가 작업한 차량은 아직까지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, 일단은 좀 저도 이 차를 작업을 할 때는 다른 차종에 비해서 하루나 이틀 정도 시간을 더 잡고 작업을 해요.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죠. 좀 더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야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. 그리고 정말 SM7 RE 모델의 헤드가 다른 엔진에 비해서 다소 좀 취약한 점이 있다. 뭐 그거를 그냥 기본적으로 인정을 하고 가자고요. 기본적으로 인정을 하고 간다면 LPG를 개조를 했다 그러면 좀 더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. 운전자분도. 저도 작업을 다른 모델에 비해서 좀 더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드리듯이 손님도 아, 이 차는 뭐 헤드가 좀 약하다는 풍문이 있는데, 예, 풍문. <laughs> 네. 예, 정확한 건 몰라요. 저도 모르고, 네, 아무도 몰라요. 풍문이 있단 말이죠. 그러면 내가 LPG 개조를 해서 이 차량을 쓰실 때 좀 더 신경을 써주시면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네. 뭐 차선책인 거죠. 이를테면 좀 더 신경을 써주란 얘기는 뭐냐면요, 제가 LPG 개조해서 출고하는 차량 사용 설명이나 뭐 이런 거 안내 말씀을 드릴 때 아무리 바빠도 꼭 하는 말이 두 가지가 있어요. 냉각수 관리 좀 잘 해주시고 엔진오일 교환 주기 꼬박꼬박 지켜주세요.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이 두 가지 멘트는 꼭 하고 차량 출고를 하는데요. <clears throat> 열이 많이 난다. 열이 많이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거기다 물 뿌리면 되잖아요. 식혀주면 되잖아요. 그래서 냉각수 관리를 좀 더 신경을 써주시고요. 엔진오일 교환 주기도 좀 꼬박꼬박 지켜주시고, 아니 평소에 가솔린 탈 때 내가 통상 5,000km의 엔진을 교환을 했다. 한 1,000km 정도 땡겨주세요. 한 4,000km 정도에 갈아주시는 거. 이런 건 좀 소비자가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, 예, 신경 쓴다는 게 그런 거예요. 뭐 냉각수 보조탱크 한 달에 한 번이나 엔진을 교환하실 때 보조탱크 열어가지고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가솔린일 때보다는 냉각수 누수가 없어도 자연 증발돼서 대기 중으로 빠져나가는 그 수증기양이 많다는 얘기죠. 그럼 결국은 냉각수 보조탱크 레벨이 점점 낮아지겠죠. 그러면 이제 한 달에 한 번이나 엔진을 교환하실 때 냉각수 보조탱크 열어서 부동액이 모자라면 좀 보충해주고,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꼬박꼬박 지켜주십사 하고 말씀드리는 거는요, 엔진오일이 냉각 효과가 있어요. 엔진에서 나는 열을 식히기 위한 어떤 그 냉각 시스템 중에 엔진오일이 차지하는 비율이 한 15% 정도 된단 말이에요. 예, 그래서 엔진오일이 점도가 떨어지거나 묽어지면, 예, 냉각 효율이 떨어지겠죠. 물론 엔진에 마찰이 더 생기고 마찰에 의한 데미지는 더 커지겠지만, 그래서 기본적으로 엔진오일은 꼬박꼬박 교환하시는 거잖아요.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꼬박꼬박 지켜주시거나 휘발유보다 조금 더 당겨주시는 뭐 그런 노력이라기보다는 좀 더 신경을 써주시면 뭐 SM7 RE라고 LPG를 개조를 하지 말라는 법도 없고, 개조를 해서 문제가 생길 것도 없고, 네. 네, 그러면 뭐 작업 전에 이 모델에 대해서 뭐 풍문이나 설왕설래한 글들이 많아서 평소 상담 전화를 받을 때도 그런 내용이 많았어요. 그래서 한 번쯤은 기회가 되면 동영상을 만들어서 손님들이 그렇게 크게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을 좀 부각을 시키고 싶었어요. 부각은 아니고 좀 설명을 좀 드려서 조금 더 신경을 쓰면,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면 SM7 RE 모델도 LPG 개조를 해서 유류비 40% 절약하면서 차를 쓸 수 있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작업하는 과정을 좀 계속 동영상으로 찍어서 나중에 편집해서 중요한 부분, 손님들이 볼 수 있게끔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일단 마치고요.